안녕하세요. 선아캘리입니다. 오늘은 문장을 쓸 건데요. 어떤 문장을 쓸까 어제 고민을 좀 하다가 마음이라는 단어를 한번 쓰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마음이라는 단어로 어떤 문장을 쓸까 계속 찾다 보니까 마음대로 안 되면 마음 가는 대로 라는 문장이 있더라고요. 쓰기에 간단하게 쉽게 써질 것 같아서 한번 이 문장으로 골라봤어요. 마음대로 안 되면 마음 가는 대로. 문장도 괜찮은 것 같아서 이 문장으로 오늘은 한번 연습 한번 해볼게요. 천천히 문장을 한번 써볼게요. 마음대로 안 되면 마음 가는 대로. 그냥 네모인 것처럼, 완전히 반듯한 네모는 아니고 그냥 이건 네모인가 보다 뭐 그 정도? 예, 그 정도의 느낌? 그래서 여기는 좀 얇고 약간 이렇게 얇게요. 얇게. 동그라미는 아닌데 또 너무 네모 반듯하지 않은 미음을 썼어요. 마음대로 안 되면은 여기다가 조금 이렇게 채워주는 느낌으로 좀 작게. 마음대로 안 되면 이제 마음 가는 대로는 좀 크게 써야겠죠. 근데 여기를 너무 다 채우는 느낌은 안 되고요. 한 반 정도? 마음 가는 대로니까.
마, 음, 가, 는 붓끝을 잘 관리를 해야 이런 글씨가 써지거든요. 약간 어떻게 해야 되지? 뾰족하지 않게, 납작하게 그런 식으로 해서 쓰시면 돼요. 네. 이렇게 쓸게요. 마음대로 안 되면 마음 가는 대로. 문장을 한번 써봤고요. 이 책 제목이, 이 문장에 있는 책 제목이 적당히 가까운 사이라는 책인데 제목을 써주고 그 다음에 쓴 사람 이름, 이 글을 쓴 사람 글씨요. 이렇게 써주면 문장이 완성이 됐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꽃을 한번 그려봤는데요. 여러 가지로 또 이렇게 표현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튤립 간단히 그리는 방법을 또 보여드릴까요? 되게 쉬워요. 이건 그냥 이렇게 사람 얼굴처럼 그리고요. 여기 한쪽 이렇게 해서 이렇게만 그리시면 끝이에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마음대로 안 되면 마음 가는 대로 문장 쓰고 여러 가지 어떤 거든 꾸며서 또 작품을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 문장을 천천히 한번 따라 써보시고요. 또 내일 영상으로 만날게요. 주말 토요일 잘 보내시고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내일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